김창오 선생님께 리더십 상담 훈련을 받고 있는 선생님들이 모여 그동안 있었던 변화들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아이들 마음을 알아준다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더라고요. 하면서 늘 그럴 수도 없고, 그렇지만 그러려고 노력하니까 좀 많이 달라지고 훨씬 더 편안해지고.
아이를 한 사람으로 알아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겼고, 또 그러면서 저도 아이들한테 이렇게 좀 스며드는 것 같은 느낌들을 이제 경험했던 게.
이 공부하고 나서는 아이들 만나는 거나 아니면은 아, 내 마음 상태나 이런 게 확실히 더 좀 더 편안해지고 안정감이 있게 된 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교사로서보다는 한 인간으로서 제가 좀 더 뭐랄까 너그러워지고 여유가 있어지는 거.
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피하고 싶고, 그다음에 모른 척하고 싶고, 이제는 아, 이게 뭔가 끝이 보이겠지, 이게 뭔가 지나가겠지, 뭐 이런 마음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자신의 사례를 솔직하게 나누고 더욱 성장하기 위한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자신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상담을 받으실 거예요. 상담을 하시는 분은 리더십 상담을 적용을 하셔서 상담을 하실 거고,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은 자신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상담을 받으시게 될 거예요. 두 번째 과정 내용은 그 상담을 받으신 분께서 실제 했던 말과 태도나 행동들을 역할극으로 나타내고, 그 역할극을 새로이 조명해서 아, 저 말은 이렇게 바뀌면 좋겠고 태도나 행동이 이렇게 바뀌면 좋겠다라는 것을 코칭을 받으시게 돼요. 예, 코칭을 받고 새로 개선하는, 개선된 리더십 상담을 적용한 새로운 대화 방식으로 어, 재구성해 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상담을, 리더십 상담을 발휘하셨던 분에 대해서 그 리더십 상담을 적용하는 과정이 어떠했는지, 어떤 것이 효과적이었고 어떤 것은 조금 이렇게 수정이 되면 더 리더십 상담의 원리와 기법에 맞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내가 겪었던 문제에 대한 상황극을 하였습니다. 낯선 공간, 사람으로 인한 어색함에도 상황으로 금세 몰입하는 저를 보니 그 순간의 감정이 제 마음속 깊이 남아있었나 봅니다. 그만큼 학교는 제 삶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네요. 상담을 하고 받으며 내가 전하고자 했던 본심이 무엇인지 깨닫고 역할극을 하며 내 마음과 다르게 표현되는 말과 행동을 발견하고 그 순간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들으며 내가 변화되어야 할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내 모든 내용들은 이제 실제 이분들이 경험했던 것이고 실제의 마음들을 이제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에, 선생님들께서 그런 선생님들이 경험했던 마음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동질감과 함께 공감하는 마음으로 어, 얘기를 들어주시고 또 생각해 봐 주시고 그걸 통해서 어, 지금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행복하고 자신감 있는 그런 어, 교직생활 그리고 어, 이 리더십 상담을 사용하고 적용해보는 시도들을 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전하고자 하는 본심을 있는 그대로 전함으로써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교사의 마음 리더십. 이 과정은 결국 내 자신과 내가 대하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들어가죠. 잘 안 다치나? 네.